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서울시 강서구 개화동 신대마을 내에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육십육 제곱미터 약 팔십 평입니다. 연와조 구조의 단독주택과 창고, 주건축물 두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건축면적 백오 점 공일 제곱미터 약 삼십이 평이고요. 전체 총 건축 연면적은 백이십육 점 육일 제곱미터 약 삼십팔 평입니다. 지하철 구 호선 김포공항역에서 마을버스 약 오 분 거리 이내입니다. 자유로와 김포 한강로 등 주변 교통 여건이 양호합니다. 노폭 육 미터 내외 도로에 접해 있는 집입니다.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대지 경계로 담장을 설치했습니다. 주택의 난방 연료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는 집입니다. 지붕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서 여름철 에어컨을 풀로 사용해도 전기요금이 절감되는 에너지 효율성이 좋은 집입니다. 대문을 설치했습니다. 마당 안에 능소화가 있는 집입니다. 조경수와 유실수, 소나무 등 조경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측면으로 정원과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마당 측면에 창고가 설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지 경계로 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경계 구분이 명확히 되어 있고요. 마당에 상수도를 설치해서 조경관리 등이 편리합니다. 자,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내부 중앙으로 넓은 거실을 배치했고요. 거실 창은 통창으로 본주택은 정남향집입니다. 채광이 풍부한 집이고요. 집 내부가 환한 편입니다. 일 층에 방은 총 세 개가 있고요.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구조고요. 거실 뒤쪽으로 주방을 공간 분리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상하부장을 넉넉히 설치했습니다. 주방 공간에 여유가 있어서 안쪽으로 세탁실 등 다용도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방에도 창을 내서 음식 냄새가 잘 빠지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거실이 넓어서 개방감이 있는 집입니다. 먼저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내부에 붙박이 수납장을 설치했고요. 화장실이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붙박이 수납장을 설치했습니다. 파우더룸이 설치되어 있는 두 번째 화장실인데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내부에 수납장을 설치해서 수납이 편리합니다. 방마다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복층형의 구조입니다. 이 층인데요. 층고가 높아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요. 거실과 내부에 문을 설치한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 하나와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이 층 총 방 네 개가 있는 구조고요. 화장실 두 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은 천구백팔십삼 년에 지어진 연와조 구조의 내구성이 좋은 집인데요. 현재 집주인이 약 오 년 전에 내외부 전체에 올 리모델링을 해서 상태가 양호합니다.